땡.
진짜 딱 한 번만, 진짜 딱 한 번만, 딱 한 번만, 딱 한 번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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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탈락입니다. 탈락. 탈락.
내가 이거 녹화해갖고 보여줄게요.
부탁드릴게요. 한 번만, 한 번만, 진짜, 진짜 한 번만, 진짜 한 번만, 한 번만 봐달라,
아, 무서워.
땡.
한 번만 봐달라, 한 번만 봐달라.
땡.
안 된다.
땡.
그러지 마라. 한 번만, 왜 안 살리냐?
땡.
살려달라. 한 번만 살려달라.
땡. 땡.
안 된다. 한 번만 봐달라. 안 된다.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온, 이리 온, 이리 온, 이리 온.
아, 무서워.
<laughs> 당했어. 당했어. 자, 이제 대머리 쫓아간다.
잔인하다.
<laughs>
내려와라, 내려와라. 난 도망가지 않는다. 내려와라.
잔인하다.
이제 대머리 쫓아간다. <laughs>
대풍이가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마.
혼자 섀도우 복싱 하고 있는 것 같다.
인정하는 부분이죠.
너무하다. 왜 나한테 그러냐.
<laughs>
소리가 들렸다 끊어졌다 그러지? 배경음이?
아!
근데, 아이고.
저기 있다. <laughs> 발견. 아저씨, 다 보여요.
네. 네.
<laughs>
너무하다. 한 번만 살려달라 그렇게 빌었는데 그렇게 죽여 했었냐.
나 한 명밖에 못 죽일 걸 알기에 죽였다.
여기 뭐가 지나간대?
아이고. <laughs> 큰일 날 뻔했다.
여기 있다.
아, 이게 맞네. 아, 판자 어디 있어, 근데? 여기 판자 있어야 되는데?
화장 없다.
저쪽에 있구나.
네.
못 찾는다.
찾는다.
살인마 못 찾는다.
아버지, 발전기 돌아가요. 내가 걸리기 전에 축포.
뻥뻥.
약통이대. 약통 아니면 놓친 거.
끝났다. 게임 끝났다.
익명이대. 아프다.
안녕이다.
아프다. 하지만 나야 한다.
하사이.
이거 그렇게 돌면 안 된다. 이 집 된다.
그렇구나.
못 찾는다.
알려줘야 된다.
안 된다.
모른다. 어디 있는지 모른다.
한 방에 있겠지?
없다.
없네?
그런 거 모른다.
종국 한 방에 없다고요?
네.
한 방 없다. 종구다. 평화의 상징이다.
여기 왔다.
왔다.
여기 왔다, 친구. <laughs> 헤이.
끄덕끄덕이다.
<laughs>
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 땡, 땡, 땡.
잡기.
찾기로 죽었으니 만족한다. 땡, 땡, 땡. 종을 울려라.
우리 만족이 있냐?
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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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
저 아저씨 저기서 치료하고 있는데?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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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<laughs> 저쪽 방향. <laughs>
오, 오, 끝났다.
<laughs> 여기도 축하 인사 해줘야 돼.
못 찾는다. 못 찾는다.
문 안 열었냐?
빨리 가야 돼.
빨리 문 열어라. 여기 문 열어라. 문 열어라. 문 열어라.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.
거기 없다.
이거 열어라. 이거 열어라. 이거 열어라.
저거 없다.
열어라.
거기 없다.
이거 열어라. 아니 이거 열으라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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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빨리 열으라고.
저거 없다.
나갑시다.
끝났다. 나가야 된다.
배구 찾고 싶다. 배구 찾고 싶다.
대구 여기서 찾기 어렵다.
끄덕끄덕하지 마자. 나가자 빨리.